결과적으로 정신건강을 잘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면역 기능도 저하돼서 감기나 질병에 취약한 몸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면서 목표한 일에 제대로 뛰어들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무엇이든 새로운 결심을 이루기 위해서 도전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마음을 정비하는 일입니다. 정신은 무의식과 깊게 연관되어 있고 이것을 통제하지 못하면 새로운 일에 뛰어들었다가도 금세 흐트러지기 쉽죠. 많은 사람들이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각종 심인성 질환을 겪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면서 목표한 일에 제대로 뛰어들 수 있을까요? 마음을 안정시키지 않으면 당연히 일에 집중하기도 어렵고 실력을 발휘하기도 힘듭니다. 일반적으로 긴장감이나 불안감 때문에 불면증이나 가위눌림, 소화불량, 시험공포증처럼 심인성 질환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잘 보면 기본적인 호흡법도 제대로 숙지되지 않은 상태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습득하는 것이 호흡일 텐데 숨쉬는 방법을 모른다고 하면 굉장히 의아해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숨쉬는 방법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사람이나 동물은 숨을 쉬면서 생명을 유지하죠. 호흡기관으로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끊임없이 몸속에 산소를 공급해야만 몸속의 모든 장기가 제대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죽다, 이런 표현을 에둘러 말할 때 사람들은 숨지다 또는 숨을 거두다 라고 말합니다. 목숨이라는 말도 마찬가지죠. 삶이라는 건 숨을 쉬는 것과 완전히 맞닿아 있는 겁니다. 호흡법만 제대로 익힌 상태라면 삶의 질도 높일 수 있고 빠르고 깊은 숙면을 취할 수도 있고 결과적으로 정신건강을 잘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호흡은 감정을 통제하는 데 밀접한 영향을 줘요. 면접이나 시험처럼 중요한 일을 앞두고 심호흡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겠죠. 심신의 이완을 돕고 마음을 안정시켜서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최소한의 이런 노력도 하지 않은 채 잔뜩 긴장한 상태에서 뭔가를 시도하게 되면 진짜 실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지난 19년간 제가 수많은 수험생들을 지도해오면서 연구한 최적의 호흡법이 있어요. 머리가 무거운 느낌이 들거나 능률이 오르지 않을 때를 대비해서 호흡을 연습해 두시면 중요한 때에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 설명에 맞춰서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유념하셔야 할 것은 숨은 입이 아니라 코로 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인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입은 코보다 흡입할 수 있는 공기 양이 20% 정도 적다고 해요. 게다가 유입되는 산소의 대부분이 폐로 흡수되면서 온몸에 공급되는 산소 양도 적어집니다. 당연히 두뇌로 가야 하는 산소의 양이 부족해지겠죠. 머리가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입으로 숨을 쉬면 구강 내 수분이 부족해지고 점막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면역 기능도 저하돼서 감기나 질병에 취약한 몸이 됩니다. 따라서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 사람일수록 반드시 코로 숨을 쉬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흉식 호흡이 아니라 복식 호흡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호흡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숨을 쉬고 내쉴 때 배가 같이 움직이는 것이 복식 호흡이에요.
숨을 들이마실 때 공기가 배로 들어오고 내쉴 때는 배에서 공기를 내보냅니다. 반면에 흉식 호흡은 호흡을 할 때 배가 아니라 가슴이 움직이는 호흡입니다. 아기들을 보면 호흡할 때 배로 숨을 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태아기 때부터 어머니와 탯줄로 이어진 산소를 공급받았기 때문에 복식 호흡이 익숙한 겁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자라면서 흉식 호흡으로 전환이 돼요. 좀 더 짧고 쉬운 호흡법이기 때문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관찰하고 상담해 본 결과 스트레스나 화에 취약한 사람들은 복식 호흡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상담 중에 복식 호흡을 유도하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인 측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보이기도 했어요. 신경체계에는 두 부분이 있는데 스트레스를 받을 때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됩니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은 잠을 잘 때나 심신이 안정된 상태에서 활성화되죠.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과정이 균형을 잃게 되면 자율신경계가 정상적인 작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표면적으로 문제가 드러나게 됩니다. 복식호흡은 자율신경의 안정과 정상적인 기능을 돕는 데 탁월한 호흡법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호흡 방식을 잘 체크해 보시고 흉식 호흡을 하고 있다면 복식 호흡으로 빨리 바꾸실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 복식 호흡이 습관화되지 않은 상태라면 복식 호흡을 의식적으로 집중해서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 연습을 거듭하면서 점차 자연스럽게 호흡할 수 있게 되겠죠. 복식 호흡 연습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먼저 바닥에 누워서 눈을 감고 한 손은 배 위에, 다른 한 손은 가슴 위에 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 코로 깊게 숨을 들여 마시면서 최대한 배를 내밀어 보는 겁니다. 배 위에 있는 손이 배가 부푸는 것을 느낄 수 있겠죠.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어깨와 가슴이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는 겁니다. 이렇게 숨을 최대한 들이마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배가 완전히 수축할 수 있을 정도로 숨을 내쉽니다. 보통 사람들은 들이마시는 만큼 숨을 충분히 내뱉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들숨보다 날숨을 더 길게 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전체적으로 호흡이 자연스러워지고 뇌에 더 많은 산소가 공급되기 때문에 개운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몸 전체에 산소가 골고루 퍼지도록 하는 것이 오늘 말씀드린 호흡의 핵심이에요. 잘 따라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공부나 일, 새로운 결심이나 중요한 일정을 무리 없이 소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멋있는 삶을 위해서는 이렇게 가장 기본이 되는 호흡법부터 제대로 갖추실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럼 항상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